안녕하세요. 초이스의 블랙잭 따라하기입니다. 액션 14, 기본 전략 소프트. 기본 전략 소프트는 플레이어가 받은 두 장의 카드 중 한 장에 에이스 카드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에이스 카드가 한 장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블랙잭인 경우를 빼고는 플레이어가 받을 수 있는 카드 조합은 A2, A3, A4, A5, A6, A7, A8, A9입니다. 기본 전략인 소프트의 경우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는 액션은 hit, stay, 더블 중 어느 하나입니다. 그림을 보면 더블이 액션을 취하는 경우 카드 조합을 두 개씩 묶어서 외우면 쉽습니다. 즉 A와 A3을 하나로 묶고 A4와 A5를 하나로 묶고 A6과 A7을 하나로 묶고 A8과 A9를 하나로 묶습니다. A2와 A3일 때에는 딜러 up카드 5, 6일 때 더블이고 그 외에는 hit입니다. A4와 A5일 때에는 딜러 up카드 4, 5, 6일 때 더블이고 그 외에는 힛. A6과 A7일 때에는 딜러 up카드 3, 4, 5, 6일 때 더블이고 A6은 그 외에는 힛, A7은 딜러 2, 7, 8일 때 stay이고 그 외에는 힛. A8과 A9일 때에는 딜러의 모든 up카드에 대해서 stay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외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그림을 보면 더블이 액션을 취하는 경우 카드 조합을 두 개씩 묶어서 외우면 쉽습니다. 즉 A2와 A3을 하나로 묶고 A4와 A5를 하나로 묶고 A6과 A7을 하나로 묶고 A8과 A9를 하나로 묶습니다. 또한 숫자의 합으로 생각하면 소프트 3과 4, 소프트 5와 6, 소프트 7과 8, 소프트 9와 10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A2와 A3일 때에는 딜러의 어카드 5와 6일 때 더블이고 그 외에는 hit입니다. 즉, 소프트 3과 4일 때에는 딜러 5와 6일 때 더블이고 그 외에는 hit입니다. 머릿속으로 위 그림을 그리면서 외워보세요. A2와 A3일 때 딜러 어카드 5, 6에 대해서는 더블, A2와 A3일 때 딜러 어카드 2, 3, 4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또는 소프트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다만 hard made 12가 되고 딜러 어카드가 2 또는 3인 경우에는 앞서 설명한 hard 12대 2 또는 3에 따른 액션을 취해주면 됩니다. 즉 A2에서 hit을 해서 3을 받아 A2, 3으로 6 또는 16이 되었고, 다시 hit을 해서 6을 받아 A2, 3, 6으로 hard 12가 된 경우 딜러의 오픈카드 2 또는 3에 대해서 앞서 배운 기본 전략 hard에서의 플레이어 12대 딜러의 오픈카드 2 또는 3에 따라 hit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소프트 made 18은 에이스 2, 에이스 2, 에이스, 에이스 혹은 에이스 2, 에이스 3, 에이스 혹은 에이스 2, 4, 에이스 혹은 에이스 2, 5 혹은 에이스 3, 에이스 3 등을 포함하고, 소프트 made 19는 에이스 2, 에이스 2, 3 혹은 에이스 2, 에이스 3, 3 혹은 에이스 2, 2, 2, 3 혹은 에이스 3, 에이스 4 혹은 에이스 3, 2, 3과 같이 9 또는 19로 표시되는 경우를 포함하고, 소프트 made 20은 에이스 2, 에이스 2, 4 혹은 에이스 2, 2, 5 혹은 에이스 2, 3, 4 혹은 에이스 3, 3, 3 혹은 에이스 3, 2, 4 등과 같이 10 또는 20 등을 포함하고, 소프트 made 21은 에이스 2, 에이스 2, 5 혹은 에이스 2, 에이스 3, 4 혹은 에이스 3, 에이스 6 혹은 에이스 3, 2, 5 혹은 에이스 3, 3, 4 등을 포함합니다. 또한 에이스를 포함한 소프트 카드가 hard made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이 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A, 2, 3, 6, 5와 같이 A, 2, 3은 소프트 6 또는 16인데 여기서 6을 추가로 받아서 A, 2, 3, 6이 되면 hard 12가 되고, A, 3, 3, 7과 같이 A, 3, 3은 소프트 7 또는 17인데 여기서 7을 추가로 받아서 A, 3, 3, 7이 되면 hard 14가 되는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A2와 A3일 때 딜러 카드 7, 8, 9, 10, 에이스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즉 딜러의 오픈카드가 7, 8, 9, 10, 에이스이므로 앞서 설명한 기본 전략 hard에 따른 내용을 적용합니다. 또는 소프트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단 소프트 18 대 9, 10, 에이스인 경우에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hit을 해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소프트 카드 3과 4인 상태에서 딜러 오픈카드 2, 3, 4에 대해서는 소프트 카드 합으로 18 이상이 되거나 하드 카드 합으로 12 이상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또한 딜러 오픈카드 7, 8, 9, 10 및 에이스에 대해서는 소프트 카드 합으로 18 이상이 되거나 하드 카드 합으로 17 이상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로 A4와 A5일 때에는 딜러 up카드 4, 5, 6일 때 더블이고 그 외에는 힛, 즉 소프트 5와 6일 때에는 딜러 4와 5와 6일 때에 더블이고 그 외에는 hit입니다. 그림을 그려서 외우실 때에는 좀 전의 소프트 3과 4의 딜러 오픈 5와 6 더블에서 한 단계인 딜러 오픈 4가 더 추가된 상태입니다. 주황색의 계단 모양을 그려보세요. A4와 A5일 때 딜러 업카드 4, 5, 6에 대해서는 더블, A4와 A5일 때 딜러 업카드 2 또는 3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3, 14, 15, 16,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또는 soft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다만 hard made 12가 되고 딜러 up카드가 2 또는 3인 경우에는 앞서 설명한 hard 12 대 딜러 2, 3에 따른 액션을 취해주면 됩니다. A4와 A5일 때 딜러 up카드 7, 8, 9, 10, 에이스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즉 딜러의 오픈카드가 7, 8, 9, 10, 에이스이므로 앞서 설명한 기본 전략 hard에 따른 내용을 적용합니다. 또는 soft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단 소프트 18대 딜러 9, 10 에이스인 경우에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hit을 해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소프트 카드 5와 6인 상태에서 딜러 오픈카드 2와 3에 대해서는 소프트 카드 합으로 18 이상이 되거나 하드 카드 합으로 13 이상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또한 딜러 오픈카드 7, 8, 9, 10 및 에이스에 대해서는 소프트 카드 합으로 18 이상이 되거나 하드 카드 합으로 17 이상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네 번째로 A6과 A7일 때에는 딜러 up카드 3, 4, 5, 6일 때 더블이고 A6은 그 외에는 힛, A7은 딜러 2, 7, 8일 때 stay이고 그 외에는 힛. 즉 소프트 7과 8일 때에는 딜러 3부터 6일 때 더블이고 그 외에는 힛 또는 stay입니다. 그림을 그려서 외우실 때에는 좀 전의 소프트 5와 6의 딜러 오픈 4부터 6 더블에서 한 단계인 딜러 오픈 3이 더 추가된 상태입니다. 주황색의 계단 모양을 그려보세요. A6과 A7일 때 딜러 up카드 3, 4, 5, 6에 대해서는 더블, A6일 때 딜러 up카드 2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3, 14, 15, 16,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또는 soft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다만 hard made 12가 되고 딜러 up카드가 2이기에 앞서 설명한 hard 12대 2에 따른 액션을 취해주면 됩니다. A7일 때 딜러 up카드 2에 대해선 stay, A6일 때 딜러 up카드 7, 8, 9, 10 에이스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즉 딜러의 오픈카드가 7, 8, 9, 10 에이스이므로 앞서 설명한 기본 전략 hard에 따른 내용을 적용합니다. 또는 soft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단 소프트 18대 딜러 9, 10 에이스인 경우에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hit을 해주면 됩니다.
A7일 때 딜러 up카드 7 또는 8에 대해서는 stay, A7일 때 딜러 up카드 9, 10 에이스에 대해서는 힛. 언제까지? Hard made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딜러의 오픈카드가 9, 10 에이스이므로 앞서 설명한 기본 전략 hard에 따른 내용을 적용하거나 또는 소프트 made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을 해주면 됩니다. 위에서 소프트 3부터 8까지는 더블이란 액션이 주를 이룹니다. 따라서 위에서처럼 외우기도 했지만 소프트일 경우 그 합을 이용해서 외웠습니다. 즉, 소프트 3과 4는 딜러 up카드 5 또는 6일 때 더블, 소프트 5와 6은 위 내용의 4도 포함해서 더블, 소프트 7과 8은 위 내용의 3도 포함해서 더블. 쉽게 외워지시나요? 소프트 3과 4는 5, 6, 소프트 5와 6은 위 내용의 숫자 4를 포함, 소프트 7과 8은 위 내용의 숫자 3을 포함. 즉, 그림을 참고하시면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구조이기에 두 개씩 묶은 구조에서 딜러의 up카드가 하나씩 감소하는 것으로 그림으로 연상시켜서 외우시면 편할 듯 싶습니다. 가장 혼돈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저도 처음 실전을 하면서도 많은 경우에 실수를 범했던 경우가 소프트인 경우였습니다. 따라서 소프트 전략을 외우는데 세 가지 전략인 하드, 소프트, 페어 중 반 이상은 소모하시게 될 겁니다. A8과 A9일 때에는 딜러의 모든 up카드에 대해서 stay, 소프트 카드에서 hit을 통해 추가 카드를 받았을 때 소프트 A2, A3, A4, A5, A6, A7, A8에서 hit을 했을 때의 다음 액션을 소개합니다. 즉, 소프트 카드에서 헷갈리는 부분은 그림에서의 더블 상황보다도 그림에서의 hit과 stay 부분에 해당합니다. 제 경우 소프트 전략을 암기한 상태에서 초기 실전에서 게임 진행 중에 많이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서 hard라고 표시한 개념은 받은 카드의 숫자의 합이 10 이상인 경우를 말하고, 소프트라고 표시한 개념은 받은 카드가 에이스를 포함한 상태에서 숫자의 합을 3 또는 13, 4 또는 14, 5 또는 15, 8 또는 18, 9 또는 19, 10 또는 20 등과 같이 두 가지 경우로 숫자를 나타낼 수 있을 때를 의미합니다. 만약 소프트라고 표시한 상태에서, 즉 A, 2, 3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hit해서 7을 받았을 경우 A, 2, 3, 7이 되며 이들 숫자의 합은 13이 됩니다. 이때의 13은 4장의 카드 합이 10 아래로는 표시될 수 없는 개념이기에 hard 13이라고 표시를 하였습니다. 소프트 A2의 딜러 오픈카드 8이라고 하면 우리가 취할 액션은 hit입니다. 그렇게 hit해서 받은 카드가 3이라고 할 경우 플레이어의 패는 A, 2, 3이 되어 6 또는 16이 됩니다. 여기서 플레이어가 취할 다음 액션은 더블이나 split은 두 장의 카드를 받았을 때만 해당되므로 여기서는 힛 아니면 stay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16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6으로 생각하시어 hit을 취하시면 됩니다. 즉 16으로 보고 stay를 하는 것보다는 6으로 보고 hit을 해서 추가적으로 카드를 더 받아서 더 높은 숫자를 만들 수 있도록 시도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얘기입니다. 소프트 카드를 받은 경우 더블 액션을 제외하고 힛 액션을 취할 때에는 언제까지 hit을 할까요? 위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딜러 오픈 패가 low 카드일 때에는 내 패가 hard 숫자로 12 이상이 될 때까지 또는 소프트 숫자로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하시면 됩니다. 이때 hit해서 hard 12가 되고 딜러 오픈 카드가 2 또는 3일 경우 앞선 기본 전략 hard에 따른 액션을 취하면 됩니다. 다른 하나는 딜러 오픈 패가 middle 카드 및 high 카드일 때에는 내 패가 hard 숫자로 17 이상 made 될 때까지 또는 소프트 숫자로 18, 19, 20, 21이 될 때까지 hit하시면 됩니다.
즉, 위 예에서 딜러 오픈패가 8인 상태에서 플레이어의 패는 추가적으로 3을 받아서 A, 2, 3으로 6 또는 16 상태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hit을 해서 4카드를 받았다면 A, 2, 3, 4로 10 또는 20 상태이며 위 설명에 따라 다음 액션은 stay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hit을 해서 6카드를 받았다면 A, 2, 3, 6으로 hard 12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딜러 오픈패가 high 카드이므로 추가적으로 다시 hit을 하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내 패가 made, hard 17, 18, 19, 20, 21이 될 때까지입니다.
또한 위 예에서 딜러 오픈패가 low 카드인 상태에서 플레이어의 패는 추가적으로 3을 받아서 A, 2, 3으로 6 또는 16 상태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hit을 해서 4카드를 받았다면 A, 2, 3, 4로 10 또는 20 상태이며 위 설명에 따라 다음 액션은 stay를 하시면 됩니다. 단 플레이어 12 대 딜러 2 또는 3일 경우 그에 맞는 기본 전략 hard에 따른 액션을 취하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